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도화살운의 사업을 시작하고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기도 하며 실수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행동이 반듯하고 딸이 호색적이고 복록이 많은 운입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한 운입니다. 처에게 의지하거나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성실하게 책무를 다하여 윗사람의 신임을 받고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승진시험에 합격하고 정부기관에서 자격을 인정받아 납품계약의 혜택을 받고 모친의 정성으로 국가고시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크게 발달하고 계획이 순조롭고 영화를 누리고 귀족처럼 사는 운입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묘묘형은 경영을 성공하고 사법부에 근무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도화살운에 반짝하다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음적 호기심에 부부 애정에 문제가 있으며 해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모친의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한 운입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고 경제적 손실을 겪고 공공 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하고 공직자의 말을 듣고 투자했다가 실패하고 딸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딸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직업이 자주 바뀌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묘묘형은 불화나 시비를 겪고 유시무종하고 독립심이 결여되거나 형벌을 암시하는 운입니다. 신경질이 심하고 관절염이나 타박상을 당하기 쉬운 운이며 불륜이나 폐륜이나 색정으로 관형을 당할 수 있고 음독 자살이나 간장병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춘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